인생이란 무엇인가? 6월 17일. 첫 번째, 전쟁과 전쟁 준비가 빚어내는 모든 불행은 전쟁을 변호하기 위해 제시되는 온갖 이유에 비해 너무 클 뿐만 아니라 그 이유라는 것이 대부분 논의할 가치도 없을 만큼 하찮은 것이고, 또 전쟁 속에 죽어가는 사람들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뿐이다. 두 번째, 오늘날 전쟁의 광기는 왕조 이익과 민족주의, 유럽에서의 세력균형, 민족의 명예 같은 것으로 변호된다. 그러나 명예라는 것으로 전쟁을 변호하는 것보다 더 기괴한 일은 없다. 왜냐하면 명예라는 이름으로 온갖 범죄와 행위에 빠짐으로써 자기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국민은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또 명예라는 이름으로 온갖 굴욕을 경험하지 않는 국민도 하나도 없다. 설사 또 여러 국민들 사이에 명예라는 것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전쟁을 통해 유지하는 것은, 즉 명예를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수치로 생각하는 방화, 약탈, 살인 같은 범죄 행위를 통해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얼마나 기괴한 방법인가. 아나톨 프랑스. 세 번째, 사람들은 묻는다. 여러 문명국들 사이에 아직도 전쟁이 필요한 것인가 하고 거기에 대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이미 필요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애당초부터 그런 것은 한 번도 필요한 적이 없었다고. 이따금이 아니라 어떠한 경우에도 전쟁은 언제나 인류의 올바른 역사적 발달을 저해하고 정의를 파괴하여 그 진보를 방해해왔다. 설사 전쟁의 결과가 때로는 문명 전반에 걸쳐서 유익하게 작용한 적이 있었다 하더라도 유해함이 그보다 훨씬 더 컸다. 금방은 그 결과의 일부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그 같은 유해한 결과의 대부분, 그것도 가장 중요한 대부분을 우리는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도라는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사용하는 것은 전쟁을 변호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들 사이의 논쟁은 한갓 시간적 문제, 개인적 견해의 문제라고 주장할 권리를 주는 것이 되며, 그렇게 되면 우리와 그들의 대립점은 우리는 이제 전쟁은 무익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들은 그것이 아주 유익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뿐이다. 그와 같은 문제의 제기에 그들은 기꺼이 우리의 의견에 찬성하고 동의하면서 전쟁은 언제나 무익한 것, 오히려 유해한 것도 될 수 있지만 그것은 장래의 일이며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말할 것이다.
그들로서는 지금은 그 전쟁이라 불리는 무서운 유혈 참사를 극히 일부 사람들의 사적인 명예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일어나는 전쟁을 국민에게도 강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요컨대 이와 같은 것이 언제나 전쟁의 원인이었고 지금도 그러하다. 즉 대중의 희생 위에서는 소수자의 권력욕, 명예욕, 물욕의 만족, 대중의 맹신, 소수자에 의해 날조되고 유지되고 있는 각종 편견, 이런 것들이 전쟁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가스통 모허. 네 번째, 전쟁이 얼마나 사소한 불화에서 발생하는지를 생각하면 개탄을 금할 수 없다. 이를테면 영국과 프랑스가 1815년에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한 것도 그 원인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오랫동안 각종 외교문서를 샅샅이 뒤지지 않으면 안 되는 지극히 사소하고 하찮은 원인에서였다. 그런데 그 기이한 불화의 결과로 50만의 무고한 사람들의 죽음과 50억에서 60억에 이르는 재산의 소실이 초래되었다. 사실 원인이 있기는 있었다. 다만 그것은 진정한 원인으로 인정되고 있지 않을 뿐이다. 나폴레옹 3세는 영국과 동맹을 맺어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원래 범죄 행위로 획득한 권력을 확고하게 굳히려 했다. 러시아는 콘스탄티노플을 탈취하려고 했다. 또 영국은 자국의 상업권을 지키고 동양에 대한 러시아의 지배력을 저지하려고 했다. 이 면은 요리조리 가려져 있어도 결국 그것이 언제나 변함없는 전쟁과 폭력의 정신인 것이다. 리세. 다섯 번째, 때때로 한 권력자가 다른 권력자를 이자가 나를 공격해오지는 않을까 하는 공포에서 먼저 습격한다. 또 때때로 전쟁은 적이 너무 강하거나 반대로 너무 약할 경우에 일어나기도 한다. 그리고 또 우리의 이웃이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원하거나 그들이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것을 소유하고 있기도 한다. 그런 경우에도 전쟁이 일어나 그들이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약탈하거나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그들이 내놓을 때까지 계속된다. 스위프트. 여섯 번째, 전쟁만큼 사람들의 행동에서 외부로부터의 조정의 힘 또는 이성이 아닌 사람들의 소문에 의해 좌우된 결과가 뚜렷이 나타나는 것은 없다. 몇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것이 어리석고 추하고 해롭고 위험하며 파괴적이고 고통스럽고 사악하고 아무런 필요도 없는 것임을 스스로 인정하면서도 기꺼이 자랑으로 여기며 실행하고 그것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 알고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여전히 그만두려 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정부가 전쟁과 군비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말의 이면에는 항상 전혀 다른 동기가 숨어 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